사무엘하 18장 24절에서 33절까지, 24절에서 34절까지, 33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달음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아멘. 압살롬이 죽은 것 때문에 너무 슬퍼하네요. 계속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죽었다면 네가 죽지 말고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이게 아버지 마음이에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자식이 못된 짓을 해서 감옥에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 그 다른 사람 다 비난을 해도 다 욕을 해도 아버지의 마음은 무너집니다. 아, 내가 너를 잘못 가르쳤구나. 내 탓이다, 내 탓. 네 잘못이 아니고 내 잘못이야. 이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과 누가복음 15장 탕자의 비유를 연결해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나님은 아버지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그게 나야, 나. 오늘 이 말씀이나 신약의 탕자의 비유나 똑같아요. 아니, 아버지가 죽지도 않았는데 유산을 물려달라고 이런 불효자가 있나요? 아버지가 죽어야 유산을 물려주지. 근데 막 떼를 쓰니까 자식을 이기는 부모가 누가 있지요? 여러분 잘 생각해 봐요. 그냥 결혼하겠다고 데려온 남자나 여자를 보면 참 부모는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뭐 자기가 좋아한다는데, 내가 살겠다는데 처음엔 안 된다고 그러지요. 이놈아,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는데, 아, 뭐 살겠다고 떼를 쓰는데 뭐 누가 말리겠어요? 다 허락하지, 다 이렇게. 그래서 탕자에게 유산을 물려주고 그랬더니 그거 돈 다 챙겨가지고 다음날 먼 나라로 갔어요. 콧노래를 불러가면서 먼 나라 갔는데 아버지는 그날 밤부터 저녁만 되면 동구 밖에 서가지고 저놈이 저희 잘 살 게 아닌데, 돈 가지고 나갔다고 잘 사는 게 아닌데, 그럼 매일 기다렸다고 써 있잖아요. 동구 밖에 매일 기다렸다. 이렇게. 그 탕자는 가서 뭐 실컷 먹고 놀고 그러지요. 그런데 그 돈 다 떨어지니까 내가 막 술 사주고 밥 사주고 그럴 때는 막 친구라는 게 붙지만 내가 돈 떨어지면 누가 붙어요. 다 도망가 버리지. 그래서 그 나라에 또 흉년 들었으니까 돼지마귀가 돼지 치다가 쭈그리 앉아가지고, 야, 우리 아버지면은 품꾼도 많고 먹을 것도 많아. 나는 굶어 죽는구나. 굶어 죽을 건지 아버지 집에 돌아갈 것인지 어떻게 돌아가지? 품꾼 하나 써달라고 그래야지. 그리고 쭈그리 앉았다가 결단을 하잖아요. 아이고, 죽어도 아버지 집에 돌아가야지. 그리고 거지가 돼서 돌아오는데 아버지는 매일 기다렸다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저만큼 거지가 하나 걸어올 때 벌써 알아봤다고 그러잖아요. 막 목을 끌어안지요. 그 냄새 펄펄 나는 그냥 그 둘째를 끌어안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잃었다가 다시 찾은 아들, 죽었다가 다시 사는 내 아들, 살찐 옷을 송아지를 잡으라, 좋은 옷을 내 입히라.
그게 신약의 탕자의 아버지인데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탕자의 아버지 얘기라는 게 아니잖아요. 육신의 아버지도 내가 낳은 것도 아니고 내가 만든 것도 아니고 선물로 받은 그 육신의 자녀도 그렇게 사랑하는데 내가 만든 너희를 잊겠냐. 젖먹인 어머니 혹시 그 자녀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어. 이게 이사야 49장의 말씀이잖아요. 젖 먹이는 어머니는 혹시 그 자녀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은 적이 없어. 난 너를 잊을 수가 없어. 이게 하나님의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잘 알아야 되거든요. 그냥 하나님이 내가 막 하나님 돈 주세요, 막 건강 주세요, 그렇게 채우시는 분이 아니고 내 인생의 근본이신 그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것은 인생은 끝난 거예요. 그 하나님 모르는 게 가장 큰 죄고 그 하나님과 멀어진 인생은요, 지옥 가요. 그러니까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나를 만들어 보내신, 그리고 끝까지 책임지는 임마누엘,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지. 새벽에 눈 뜨면 달려나오셔서 오늘도 하나님께 새날 주셨네요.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보호 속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안 떠납니다. 하나님 죽습니다. 이게 잘 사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압살롬이 반역을 하고 아버지를 막 쫓아내고 아버지는 도망가지요. 안 싸우지요. 근데 오늘 푸득불 맞서 싸우게 됐어요. 아버지 군대하고 아들 군대하고 뭐라고 그랬어요? 야, 요압 장군, 내 아들 압살롬을 너그러이 봐주시오. 제발 죽이진 말아다오. 근데 창으로 찔러 죽였네요. 그리고 기다리는 거잖아요. 막 오늘 기다리는 아버지잖아요. 야, 어떻게 됐는가? 전쟁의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압살롬이 살았나 죽었나 여기에만 관심 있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네, 이게 아버지. 남들이 볼 때는 못된 자식인데 지 아버지를 이렇게 쫓아내고 저런 후리할 놈이나, 남들은 그렇게 말해도요, 다윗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다 파수꾼들이 보니까 두 사람이 달려오는데 한 사람이 아히마스, 제사장 사독의 아들이 달려오니까 좋은 사람에게 좋은 소식 가지고 오겠지. 전쟁이 이겼다는 얘기를 하는데 묻잖아요. 제일 먼저 묻는 게 압살롬은 잘 있냐? 아니, 전쟁의 승패보다 중요한 게 압살롬 잘 있냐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 마음이에요. 우리는 오늘 다윗의 마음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 깊이 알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다윗을 보는 게 아니고, 야, 이렇게 못된 아버지 쫓아내고 이거 죽어야 마땅한 거 아니에요? 근데 다윗의 마음은 다 압살롬 잘 있냐? 젊은 압살롬 잘 있냐? 전쟁이 이기고 진 거는 두 번째고요. 압살롬 잘 있냐는 거예요. 읽어보십시다. 오늘 24절이죠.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그래. 기다린 아버지, 기다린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떠난 인생들을 기다린 아버지. 그렇게 탕자가 집을 나갔을 때 밤만 되면 동굴 밖에 서서 언제 돌아오나 기다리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밖에 있는 사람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조금 마음속에 품고 그들을 하나님께 빨리 데려와야 됩니다. 우리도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계속 기다려요. 야, 두 문 사이에서 앉아서 있어요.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아뢰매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 할 때에 점점 가까이 왔다 그랬어요. 한 사람이 달려오는데 아, 소식을 가지고 오는구나. 또 한 사람 달려오네요. 26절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오나이다. 그런데 그 사람이 27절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달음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달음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그랬어요. 아버지에게 좋은 소식은 뭐지요? 압살롬이 살아있어요. 압살롬이 안 죽었어요. 이 얘기를 듣고 싶은데 좋은 사람이니까 좋은 소식 들고 오겠지. 읽어봐요. 28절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승리를 줬습니다. 전쟁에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29절 왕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그 전쟁에 승리했다면 잘했다, 그랬구나, 이래야 되는데요. 그 얘기는 별 관심이 없고 젊은 압살롬은 잘 있냐? 살아있냐? 다윗의 마음속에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속에는 이렇게 우리처럼 새벽을 깨우는 우리가 참 소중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마음속에는 저 밖에서 하나님 살아가는 저 사람들이 불쌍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더러 빨리 가서 그들을 구원해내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지옥 가는데 남편은 잘 있냐? 네 자식들은 예수 믿냐? 주님 물으시잖아요, 지금. 우리는 예수 믿어 천국 가지만 예수 안 믿는 당신 남편은, 당신 부모는, 당신 자식 잘 있어? 주님의 관심은 거기 있잖아요. 주님의 관심은. 하나님이 떠나면 인생은 끝난 거 아닌가요? 연줄이 연줄 끊어지면 그거 끝난 것처럼 그 하나님은 다 내가 만들어 보냈는데, 다 내 자식인데, 다 나를 의지하고 살아가야 천국 가는데 저렇게 사는, 저렇게 사는. 압살롬 살았냐? 살았냐? 그러니까 아히마아스가 지혜로운 게, 아, 전 잘 모르겠어요. 막 내가 뭐 뛰어올 때, 아, 잘 모르겠어요. 첫째로 기다리는 아버지. 여러분, 기다리는 아버지잖아요. 끊임없이 기다리잖아요. 지금은 그렇게 못된 짓 해도, 지금은 공부를 안 해도, 아, 잘 되겠지. 잘 되겠지. 언젠가 돌아오겠지. 기다리는 아버지 마음 아닌가요? 그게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만 품고, 우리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그거를 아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 마음을 모르는데 맨날 나만 그냥 나만 나만, 그게 무슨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나님 누군지를 알아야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 누군지 모르는데, 자식은요 부모의 관심도 없어요. 맨날 돈이 달라고 그러고요. 지 좋은 것만 해요. 그게 자식 아닌가요, 자식? 그래도 끊임없이 기다리는 게 부모잖아요. 아이고, 철이 나겠지. 철이 나겠지. 철이 나겠지. 두 번째 보세요. 31절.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아, 승리를 줬어요. 승리를. 막 신바람 나서 외쳤어요. 근데 보세요. 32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냐 그랬어요. 아히마아스에게 물었던 똑같은 질문이에요. 젊은 압살롬은 잘 있냐? 살아있냐? 아, 다윗은 그거밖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아버지잖아요, 아버지. 속썩인 아들이지만 그래도 한 번 더 기회를 줬으면 좋겠는데 압살롬 잘 있냐? 이렇게. 그랬더니 이렇게 말하네요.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죽었다는 거죠. 왕을 대적하고 나라를 대적하는 그런 놈들은 저 압살롬처럼 다 죽어야 됩니다. 죽었습니다. 그런 얘기지요. 그랬더니 반응을 보세요. 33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아이고, 남들이 볼 때는요, 잘 죽었어요. 잘 죽었어. 그 못된 놈 잘 죽었는데 아버지는 그렇지 않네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말하죠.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에 죽었다면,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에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 압살롬. 참 보기에 민망하지요. 그 군인들은 민망하잖아요. 압살롬이 살아있으면 우리가 위태한데 큰 놈을 죽여 전쟁 끝나는데, 오늘 다윗은 이렇게 전쟁에 승리했다는 얘기는 칭찬을 안 하고 압살롬이 죽었다는 얘기 그냥 펑펑 우는 거예요. 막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일 아침에 보세요. 요압이 쫓아가갖고 우리 다 죽고 압살롬만 살았으면 좋을 뻔했네요. 막 다윗에게 대들어요. 이렇게. 아버지 마음을 몰라서 그러지요. 두 번째, 오늘 이렇게 다윗이 펑펑 운 이유는 내가 밧세바를 범한 그 죄 때문에 우리 집안에 칼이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언하시는데 칼이 네 집에 영원히 떠나지 않을 거야. 내가 너와 내 집에 재앙을 불러일으킬 거야. 아, 그대로 되네요. 그러니까 결국 압살롬의 죽음은 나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부모님들 자식이 막 잘못되고 어긋난 갈 때 자식만 욕하나요? 아유, 내가 잘못 가르쳤구나. 내 탓이지, 내 탓이지. 그 부모의 마음 아니에요? 내 탓이다. 내가 차라리 죽었어야 되는데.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죄는 모든 것을 갈라놓는 거예요. 제일 큰 죄가 뭐라고요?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는 겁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는 그때부터 모든 죄가 시작돼요. 살인도 간음도 다 거기 나왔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떠난 게 죄인데, 다윗이 잠깐 하나님 떠났지요. 목욕하는 여자 보고 그냥 누가 있냐면 마귀가 있어요. 마귀가. 여러분 잘 보셔야 되는 게 창세기 3장부터 선악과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이건 먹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마귀가 옆에 가서 자꾸 꼬드기는 거잖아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늘도 내가 알든 모르든 영적 전쟁이 있어요. 나를 죄에 빠뜨리려는 마귀가 속삭인다니까요. 그래서 깨어 기도하시라는 겁니다. 영적 전쟁이 끊임없이 나를 끄집어 내리는, 새벽을 깨운 우리에게 무슨 새벽을 깨우냐고, 너 피곤하지 않냐고 계속 끄집어 내리는 마귀의 속삭임이 넘어가면 우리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왜 무너졌지요, 다윗이? 하나님이 안 보였잖아요. 왜 밧세바밖에 안 보이는 거지요?
나중에 그냥 나단 선지자가 책망할 때 그때서 깨달았어요. 하나님, 저는 본래 죄악 중에 태어났고 나는 그런 놈이에요. 펑펑 울었잖아요. 오늘 이런 문제의 근본은 두 가지 잘 기억하셔야 돼요. 기다린 아버지가 있다. 기다린 아버지. 오늘도 나를 기다린 아버지. 잘했다. 오늘 새벽을 깨우는구나. 내 자녀 잘했다. 오늘도 칭찬하신 아버지가 계세요. 그 아버지는 오늘 기도 하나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 인생들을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오늘도 기다리는 거예요. 언제나 돌아올까, 언제 돌아올까. 두 번째, 오늘 다윗이 펑펑 운 이유는 내가 차라리 죽었어야 되는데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뭐 때문이죠? 죄 때문에. 그러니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셔야 되는데 이게 힘 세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죄와 싸워 이기려면 영적 무장을 하셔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칼을 갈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칼을 갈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칼로 내리쳐야 승리하지. 매일 넘어져 매일 펑펑 나가 떨어져요. 그럼 맨날 반찬 묻히고 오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다윗처럼 통곡하면 안 됩니다. 내 아들 압살롬, 아우 내가 잘못해. 그만 우시고 죄와 싸우셔야 됩니다. 아멘이시지요? 죄는 모든 걸 갈라놓는 거예요. 그렇게 아담이 하와를 보고 좋아했는데 나의 살 중에 뼈 중에 뼈라고 외쳤던 이 아브람이요, 아니 아담이 딱 선악과 따먹고 나니까 저 여자 때문에, 저 여자 때문에 부부가 왜 갈라서지요? 죄 때문이잖아요. 외도하니까 다 이혼하는 거 아니에요? 좋았던 부부가. 죄는 우리를 갈라놓고 하나님 갈라놓는 거예요. 그 죄 배후에는 마귀가 있습니다. 마귀가. 정신을 차리고 영적 전쟁을 알으셔야지. 내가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나를 삼키려 눈에 불을 켜고 차에 다니는 마귀가 있는데 안 보이나요? 아유, 무너졌어 그냥. 아이고, 이 정도면 되겠지. 안 된다니까요. 살아있어야지, 살아있어야지. 다윗의 죄 때문에 오늘 펑펑 울었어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죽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압살롬이 아니고 내가 지은 죄 때문이라고 펑펑 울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후회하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십시다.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지. 죄 안 지려고 몸부림을 쳐야지. 그냥 펑펑 나가 떨어져서 맨날 웃어 터지는 게. 우리 말씀 잘 보시고, 다윗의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 하나님 그러니까 그렇게 기다리신 아버지, 탕자의 아버지처럼 그 이상으로를 기다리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하나님 맞지요? 오늘 하나님 참 좋아하실 것 같아. 내가 기다렸어. 네가 나하고 새벽부터 만나기를 내가 기다렸지. 오늘도 내가 너를 지켜주지. 내가 너를 보호하지. 두 번째, 죄가 들어오면 다 갈라지는 거예요. 부자 간에도 갈라지고요, 부부간에 갈라지고. 그러니까 마귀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다.
아멘이시지요? 세상 수많은 가치관, 뭐 아이고 결혼을 그렇게 무시해요? 아니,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100명 이혼해도 우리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가야지. 싸워야지, 싸워야지. 죄와 싸워야지. 그냥 펑펑 나가 다 그냥 다 그래. 남들 다 그래서 남들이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니라면 아니지요. 믿음을 따라 사십시다. 영적 전쟁을 잘 하시고 완전 무장하시고 승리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